이천이십사 년도 초거대 에이아이 확산 생태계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된 사람 행동 인식, 로봇 자율 행동 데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교육에서는 데이터의 구성과 활용 방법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교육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소개, 데이터 구축 목적, 데이터 수집 방법, 데이터 가공 프로세스, 데이터 종류 및 수량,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및 결과 확인 방법, 그리고 데이터 활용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로봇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코비드 나인틴 이후 급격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예측 데이터를 보면 백칠십칠 점 이조 원 규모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목할 점은 연평균 사십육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입니다. 본 프로젝트의 네 가지 주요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율 로봇 학습 성능 강화를 위한 고품질 데이터 구축입니다. 둘째, 활용성 증대를 위한 필요 데이터 제공입니다. 셋째, 에이아이 모델의 신뢰성 향상입니다. 넷째, 개인정보 보호 및 데이터 편향성 해결입니다. 실제 데이터 수집이 이루어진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시설별 키오스크에서 다양한 사용자들의 행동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무인, 다중, 교통, 공공시설 등 실제 환경에서의 사용자 행동 패턴을 관찰하고 기록했습니다. 데이터의 일관성을 위해 표준화된 키오스크 설치 기준을 수립했습니다. 주요 기준으로는 키오스크 중앙 위치 설계, 표준화된 촬영 각도와 거리, 화면 높이와 스크린 중앙 위치, 그리고 칠십오 센티미터 각도의 카메라 위치가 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체계적인 정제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원시 데이터 확보 후 정제 가이드라인에 따라 처리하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얼굴 비식별화를 진행하고 중복 영상과 이상값을 검출하여 제거합니다. 데이터 가공 단계에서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이 적용됩니다. 첫째, segmentation 기술로 사용자의 행동을 시간별로 구분하여 tagging합니다. 둘째, captioning 기술을 통해 행동과 상황에 대한 자연어 설명을 추가합니다. 총 스물여덟 곳, 열 개 환경에서 삼천 시간 이상의 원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이 중 천십삼 시간의 원천 데이터를 확보했으며 사만 구천이백십일 건이 labeling 데이터를 구축했습니다. 분류 정확도는 팔십오 점 팔칠 퍼센트, 행동 분류 엠에이피는 육십사 점 삼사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각 시설별 데이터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교육시설이 이십일 점 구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으며 복지시설 십오 점 사일 퍼센트, 관광시설 십삼 점 이삼 퍼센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는 실제 서비스 로봇의 수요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데이터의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해 성별과 연령대를 고려했습니다. 성별은 남성 사십삼 점 구오 퍼센트, 여성 오십육 점 영오 퍼센트로 구성되었으며 연령대는 청중장년층이 팔십사 점 오칠 퍼센트, 노년층 십 점 칠삼 퍼센트, 유소년층 사 점 칠공 퍼센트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비디오 annotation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도구는 영상 구간 설정, 행동 labeling, 메타데이터 입력이 가능하며 로컬 버전으로 제작되어 데이터의 보안성을 강화했습니다. 지금부터 저작 도구의 실제 사용 방법을 시연하겠습니다. 개발된 에이아이 모델의 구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EfficientNet 비 제로 backbone을 기반으로 CLIP 모델을 적용했으며 Person Body Face Crop 기능과 에스티지씨엔 등 다양한 분석 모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의 시연 및 학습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종 사용자 유형 분류에서 칠십육 점 칠팔 퍼센트의 정확도를 달성했으며 행동 분류에서는 칠십오 점 이사 퍼센트의 정확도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모델의 동작을 시연하겠습니다.
본 데이터의 산업별 활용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조업에서는 작업자 안전 모니터링과 생산 공정 자동화에 활용됩니다. 서비스업에서는 실시간 고객 요구 파악과 맞춤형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환자 행동 모니터링과 의료 보조 로봇 운영에 활용됩니다. 공공장소에서는 이용자 행동 패턴 분석과 안전관리 시스템 구축에 사용됩니다. 구체적인 활용 사례를 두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각장애인과 노인을 위한 키오스크입니다. 사용자 상태를 인식하여 맞춤형 유아이를 제공하고 고령자 친화적 화면을 구성합니다. 두 번째는 거동 불편자를 위한 서비스입니다. 자동 높이 조절과 시스템 전환 시간 최적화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사람 행동 인식 로봇 자율 행동 데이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데이터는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